저희
아, 잠시만, 잠시만. 다시 시작. 사장님, 물건을 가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
끝인가요?
뭐 또 있어야 돼?
아닙니다. 아, 잠시만, 잠시만.
저희
다시 시작.
진공 펌프이고요. 요거는 옐로우 자켓, 그 다음에 요거는 필드피스의 CFM 모델인데,
Allowing some outside air.
저희가 이제 큰맘 먹고 이 두 장비를 사서 이제 언박싱을 오늘 하고 테스트하는 것도 촬영을 해서 한번 저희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진 대부분 저희 이제 업종에서 끝판왕이라고 이제는 소개를 했던 알고 있는 제품인데, 저희도 이제 팀 스카이에서도 큰맘 먹고 장비에 한번 투자를 해보도록 했습니다. 얘는 썼던 거고. 자, 다음에 이게 무슨 스피커처럼 생겼어요. 얘는 일단 되게 오, 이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뭐 어떻게 껴서, 그쵸? 판매처에서 이렇게 친절하게 한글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주시고, 오일이 근데 이거는 지금 봤을 때는 보충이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따로 드는 게 아니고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장비 한번 잘 저희가 사용해서 필드 테스트하는 영상까지도 한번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옐로우 자켓. 네, 옐로우 자켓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글 사용법이 있고요. 있고, 네, 이렇게 호수까지 있고, 얘는 사실상 촬영하기 전에 제가 오일을 벗어요. 오일을 벗어 오일은 따로 들어있고, 요거 두 모델 참 보기에는 이쁩니다. 노란색 이쁘지? 이건 노란색은 뭐 스피커 같아. 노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얘는 노래가 나올 것 같고, 무게는 와, 필드피스가 무게는 많이 좀 가볍네요. 무게가. 예전 이거 두 개 사용하기 전에는 제이비 거를 썼는데 제이비는 엄청 무거웠어요. 무거워서 뭐 제가 들지는 않지만 저희 직원이 많이 무거워했습니다.
직원이 뭐 욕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눈으로 욕을 하고, 그래도 좀 가벼워졌으니까 보관도 잘하고, 단점 중 하나는 얘는 전체 다 플라스틱이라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걸 물건을 이렇게 가로로 세로.
얘는
예.
필드피스는 이게 플라스틱이라 가벼운데 정말 관리를 좀 잘 해가면서 소중히 다뤄야지 될 것 같네요. 얘는 둘 다 한번 내일 한번 필드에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잖아.
끝인가요?
뭐가 또 있어야 돼?
아닙니다.
네, 저희 어저께 그 사무실에서 언박싱한 지금 진공펌프 요 두 개 똑같은 삼성전자 에어컨 16마력짜리를 오늘 한번 언박싱, 이제는 시운전을 한번 누가 더 잘 빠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다시 구매한 저희 옐로우자켓 무시탈착 밸브 토르 게이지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요거를 같이 연결해서 진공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어저께 또 개봉한 필드피스의 팀스카이에서 새로 구매한 이런 녀석이고요. 요거를 세팅을 한 다음에 동시에 한번 진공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1시간 한 10분 정도 경과됐는데요. 1시간 10분 됐을 때 지금 옐로우자켓 지금 2.3토르 정도이고요. 필드피스는 지금 보시면은 4.1. 근데 저희가 지금 준비한 고진공 호스 하나가 세팅이 안 돼갖고 지금 필드피스는 그냥 일반 호스 4분의 1 호스로 지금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좀 공평하지 않는 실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옐로우자켓 진공 보다가 먼저 0.5토르를 잡았어요. 0.5토르를 잡았고 지금 현재 필드피스는 아직까지도 0점대 못 들어오고 2.1. 불공평한 게 저희 지금 고진공 호스 세팅이 일단은 필드피스에는 안 됐어요. 또 하나를 안 챙겨서 안 돼서 다음에 한번 더 정확하게 고진공 호스를 사용해서 짧게나마 영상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는 진공을 멈추고 이제는 바로 냉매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드피스 지금 계속 0.5토르 잡았고요. 타이머를 한 3번 맞춰놨으니까 3시간 정도 걸렸고요. 근데 좀 공평하지 않은 대결이어서 다음번에 저희가 게이지 잭을 정확하게 받친 다음에 한 번 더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실험했고요. 현재 오늘은 일단 저는 JB가 좀 더 좋다라는 거에 한 표를 주고 싶은데 다음번에 한번 한 다음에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